빌라왕 사건이 전세시장에 불을 질렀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집값이 곤두박질 치면서 깡통 전세다 역전세다 해서 고통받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악질 전세 사기 사건까지 터지니 사회 전반에 불안이 들불처럼 번지고 있죠. 금융∙사법∙행정당국은 전세 사기 피해를 지원하고 예방책을 마련하겠다고 대책을 연이어 발표하고 있습니다만 흉흉한 분위기는 여전합니다. 전세제도 자체에 대한 신뢰가 깨져버렸다고 볼 텐데요. 이걸 과민하다고 보기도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리얼캐스트가 일 부에서 전세제도의 현주소를 알아보고 이 부에서는 개선안을 논의한 포럼에도 다녀왔습니다. 최대한 쉽고 간략하게 정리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부터 부탁드립니다. 전세제도는 사실 장점이 많은 제도입니다. 전세계약이 이루어지면 거기에 참여한 사람들이 모두 행복해지는 건 물론이고 사회에 좋은 영향력까지 전파합니다. 우선 임차인은 안정적으로 자산을 축적할 수 있습니다. 최소 이 년은 주거비를 한 푼도 내지 않아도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죠. 목돈이 들지만 이 년 뒤에는 고스란히 돌려받을 수 있으니 차곡차곡 돈을 모아 내 집 마련도 꿈꿀 수 있게 됩니다. 임대인은 큰 종잣돈으로 자산을 더 빨리 증식시킬 수 있습니다. 남는 집을 빌려주고 받은 목돈을 이 년간 잘 투자하면 그 수익금이 고스란히 내 손에 떨어집니다. 이 목돈은 심지어 완전 무이자입니다. 행정당국도 싱글벙글합니다. 국민의 주거를 안정시켜야 한다는 숙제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시장에서 자동으로 해결됩니다. 공공임대에 쏟아부어야 할 재원을 아껴 더 급한 곳에 공적자금을 집중적으로 투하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국가 전체의 편익까지 늘어납니다. 여기까지 보면 전세는 상부상조의 결정체로 보입니다. 하지만 집값과 전세 시세가 요동치고 임대인이 투자에 실패해서 자기 살 길을 찾으려 하기 시작하면 균형 잃은 리스크 배분이라는 맨얼굴이 마각을 드러냅니다. 전세 임차인은 상환 가능성을 고려하지 않고 돈을 빌려주는 사채업자입니다. 전 재산에 가까운 막대한 돈을 빌려주면서도 어디에 쓸지, 상환할 능력이나 계획이 있는지는 전혀 심사하지 않는 착한 빚쟁이입니다. 확정일자나 전세권 설정으로 최소한의 안전장치는 마련하지만 어디까지나 최후의 방법에 불과합니다. 은행이 저당권을 설정하면서도 소득을 묻고 신용을 따지고 심사를 거치는 이유는 경매로 배당을 받는 게 힘들고 오래 걸리고 위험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채무 불이행이 발생하면 그 시점부터 이미 손실이 누적됩니다. 임대인은 집을 이 년간 빌려주는 대신 빌린 목돈으로 위험한 투자를 마음껏 내지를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돈을 다 잃어도 큰 문제는 아닙니다. 다음 세입자를 받아서 채워주면 그만입니다. 그 투자를 빌려준 집으로 했다면 더 쉽습니다. 집값이 올랐다면 전세금도 오르고 수요도 탄탄하다는 얘기이니 문제가 안 생깁니다. 문제가 생긴다면 집값이 내려갔다는 건데 그럼 그냥 파산해버리면 그만입니다. 내 돈은 적게 남의 돈은 많이 넣어서 투자한 거니까 실패해도 출혈이 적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피는 임차인이 흘리겠지만 알 바 아닙니다. 아예 그 임차인이 흘리게 될 피를 빨아먹으려고 흉기로 찌르는 게 전세 사기입니다. 행정당국 역시 당사자가 아니니까 대처에 미온적입니다. 사실상의 사금융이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사인 간의 계약에 개입하기는 어렵다고 말하면 됩니다. 좀 더 나가면 제대로 알아보고 계약하지 그랬냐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임차인 입장에서 들으면 복장 터지는 소리입니다. 제도상으로 임차인은 알아보고 싶어도 제대로 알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번 사태로 관련 대책들이 여럿 나왔는데 그 전의 상황을 기준으로 실제 빌라 다가구 전세 계약이 얼마나 무모하고 위험한 일인지 타임라인에 따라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이 터지고 나서 집값보다 비싼 전세를 왜 들어갔냐고 타박하기는 쉽습니다. 그런데 애초에 빌라 다가구 시세는 가늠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실거래가 드물기도 하고 거래가 있어도 주택들이 표준화되지 않아서 아파트처럼 정교한 시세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중개사에게 물어보면 그냥 괜찮을 거라고 하거나 말을 돌릴 겁니다. 중개사는 인근 시세를 일일이 설명해줄 의무가 없습니다. 선순위 권리도 꼼꼼히 확인해야겠죠. 제일 기본이 되는 게 등기부 등본의 을구로 확인하는 건데요. 등기부 등본이 깨끗해도 막상 경매를 마치고 배당을 받으려고 줄을 서보면 무조건 나보다 앞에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체납국세 지방세입니다. A씨가 서울에 일억 오천만 원짜리 전세를 들었다고 치고 경매로 가서 정말 운 좋게도 집이 일억 오천만 원으로 낙찰되었다고 합시다. 이때 체납국세 지방세가 일억 원 있다면 A씨가 가져갈 수 있는 건 소액임차인의 최우선 변제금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나머지 임차보증금 반환 채권은 제 아무리 앞에 아무도 없어도 오순위입니다. 이 체납세금 정보는 개인정보라서 또 알기도 쉽지 않습니다. 임대인에게 납세증명서를 요구하면 귀찮으니까 체납 내역이 없어도 다른 데 알아보라고 할 겁니다. 다가구라면 얘기가 또 복잡해집니다. 다가구는 호실이 나뉘어 있어도 엄밀히는 한 개 주택이기 때문에 나보다 먼저 들어와 있는 선순위 임차인과 그 보증금 내역을 확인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내역은 그냥 집주인과 중개인이 얘기하는 대로 믿는 수밖에 없습니다. 계약서를 일일이 들고 와서 확인시켜 달라고 하면 딴 데 알아보라고 하겠죠. 캥기는 구석이 없어도 이렇게 깐깐한 임차인이라면 이 년 내내 날 괴롭힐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도 이상한 일은 아닙니다. 보증금은 둘째치고 순서만이라도 확인하겠다 한다면 예비임차인으로서 전입세대 열람원을 떼볼 수는 있습니다. 물론 예비임차인임을 증명하는 근거는 계약서입니다. 전세금의 십 퍼센트에 달하는 계약금을 지불하고 나서야 만들어지는 서류죠. 대항력의 효력 발생 문제는 이미 유명하죠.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따라 대항력을 얻기 위해 주택을 인도받고 주민등록까지 마쳐도 효력은 다음날부터 발생합니다. 반면에 저당권은 등기한 당일에 바로 효력이 발생하죠. 따라서 집주인은 당일 오전에 웃는 얼굴로 열쇠를 넘긴 다음에 오후에는 은행에 가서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은행에서는 임차인이 있는지 없는지 알 수도 없고 알아도 상관할 바 아니기 때문에 그냥 대출해주죠. 어차피 은행의 채권이 선순위잖아요. 여기에 또 만병통치약 특약이 등장하는데 그럼 또 임대인은 싫으면 말고가 나올 겁니다. 확실한 안전을 위해 손해배상을 한다는 문구까지 들어가면 확실히 임대인이 질색하게 될 겁니다. 계약이 무산되면 오히려 다행입니다. 네 그럽시다 한 다음에 대출을 실행시키고 사라지면 내 전세금도 같이 없어집니다. 정가의 보도처럼 여겨지는 전세보증금 반환보증보험도 불안하긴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제도 자체는 아름답습니다. 사고가 터지면 임차보증금은 보증기관에서 주고 그 돈은 임대인이랑 싸워서 채우는 구조인데 회수율 따위는 일단 제쳐놓고 임차인들에게는 이만큼 멋진 제도도 없을 겁니다. 보증료도 저렴합니다. 그런데 내가 전세보증금 반환보증보험 가입이 가능한지는 잔금까지 다 치르고 입주한 다음에 전입신고를 마치고 확정일자도 받아야 판단이 가능합니다. 사전에 시뮬레이션이 가능하다지만 심사 결과까지 담보하지는 않죠. 만에 하나 심사 결과 가입이 안 된다고 거절당하면 앞으로 이 년간 지옥 같은 불안함에 시달리게 되는 겁니다. 눈 밝은 사람은 바로 눈치를 챕니다. 반환보증보험을 거절당했다는 건 이 임대차 계약에서 사고가 발생할 경우 보증기관조차 전세보증금을 반환받는 게 어렵거나 불가능할 거라고 판단했다는 의미라는 걸 말이죠. 이 상품은 일부 온라인 가입도 가능하지만 대부분 은행이 취급을 맡고 있는데요. 은행원도 심사를 넣어보기 전에는 모른다며 대부분 판단을 거절합니다. 책임을 질 수가 없거든요. 심지어 가입이 가능한데도 다가구는 안 돼요 라며 없는 규정을 만들어내서 쫓아내는 일도 흔합니다. 손은 많이 가는데 남는 게 없는 일이거든요. 전세 제도는 오랜 기간 존속해왔지만 예상 이상으로 불안한 제도입니다. 사실상 현장에서는 다음 세입자에게 받은 돈으로 전 세입자에게 전세금을 반환한다는 관습을 기반으로 굴러왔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집값과 전세값이 계속해서 우상향한다면 문제가 없겠지만 지금은 얘기가 달라졌죠. 결국 정부에서도 연이어 대책을 내놓고 각계에서 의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과연 전세는 안전해질 수 있을까요? 이 내용은 바로 다음 콘텐츠에서 이어서 다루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